오늘도 어김없이 또 신발을 들고 왔습니다. 나이키 박스인데요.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저도 궁금하네요. 일단 여기 볼게요. 나이키 에어맥스 98이라고 적혀있어요. 그리고 사이즈는 9.5네요. 9.5. 한번 열어볼까요? 뭐지? 이거는 그거 아닌가? 그 gundam 걔랑 똑같은 건데 색깔이 다른 거. 여러분, 요렇게 생긴 게 들어있어요. 요렇게. 그러면 이제 디자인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디자인을 일단 전 딱 봤을 때 눈에 들어왔던 거는 여기 포인트 컬러로 쓴 요 노란 색깔들이 전 눈에 들어왔거든요. 여기 옆에 나이키 마크도 이렇게 노란색으로 아주 눈에 잘 띄게 되어 있어요. 그 다음에 여기 에어에는 얘네들도 노란색인데 여기 앞에 얘네들보다는 좀 더 진한 색의 노란색인 것 같아요. 얘네는 좀 더 밝은 노란색이라면 얘는 좀 더 톤 다운되고 좀 더 진한 노란색인 느낌이고요. 신발 전체적으로 색깔은 흰색, 그레이, 그 다음에 네이비, 그 다음에 노란색 요렇게 네 가지 색깔들이 들어가 있네요. 근데 저는 요 신발을 딱 봤을 때 뭔가 지네 같은 그런 곤충? 그런 느낌도 좀 나긴 하는데 그 이유가 여기에 옆에 보면은 막 이렇게 줄이 쳐져 있어요. 근데 이게 저는 좀 징그러운 것 같아요. 약간. 여기 이건 뭐죠? 이렇게 걸고 다니라는 건가? 저는 요 옆에 이 약간 웨이브 이 모양은 97 라인이 더 예쁜 것 같아요. 얘는 약간 웨이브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느낌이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98이 97보다는 좀 별로인 것 같아요. 딱히 되게 예쁘다 아니면 깔끔하다 아니면 뭔가 이런 게 특징이 딱 있다 이런 게 전혀 눈에 안 보이고 그냥 곤충 닮은 신발 같아요. <laughs> 얘가 좀 더 다른 에어맥스들이랑 비교해봤을 때도 통통한 디자인인 것 같아요. 집에 보면은 다들 그 아빠 신발들 있잖아요. 아빠들의 전형적인 운동화 스타일 같은 <laughs> 그런 느낌이고 여기 요 회색 부분에 요 재질이 이것 때문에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요 재질이 그 아빠들이 전형적으로 많이 신는 그 약간 구멍 뻥뻥뻥뻥뻥뻥 뚫린 그런 운동화 있잖아요. 그런 느낌이어서 저는 조금은 별로인 것 같아요. 요쪽 부분 재질 때문에 그 전형적인 아빠들 신발 같다고 했잖아요. 그런데 이제 이게 구멍이 뻥뻥뻥 뚫려 있어서 또 통풍이 오히려 더 잘 될 것 같은 느낌은 들어요. 요 부분, 여기 네이비로 된 부분들은 다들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. 그냥 부드러운 전형적인 신발에 많이 쓰이는 가죽 그런 느낌이고요. 여기 흰 색깔 부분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재질인 것 같아요. 두 개. 네이비색이랑 흰 색깔이랑. 근데 여기 노란색에 여기 로고 있잖아요. 근데 이거는 실로 다 꼬맸나 봐요. 실로 돼 있어요. 노란색 실. 좀 특이한 걸 발견했는데요. 여기 요 부분이 보면은 여기 마크가 삐뚤게 돼 있어요. 삐뚤게. 여기에 에어맥스라고 적혀 있거든요. 근데 얘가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지 않고 이렇게 사선으로 삐뚤게 되어 있어요. 이거는 좀 되게 특이한 것 같아요. 또 여기 이제 body를 보면은 여기는 흰색 실들로 여기 이렇게 채워놨잖아요. 그런데 여기 또 뒷부분에는 그냥 요렇게 네이비 남색으로 또 채워넣지도 않고 이렇게 비워놨어요. 뭔가 이렇게 디자인을 조금 앞뒤를 다르게 주고 싶었나 봐요. 근데 아까 제가 이거 뭐냐고 되게 궁금하다 했잖아요. 이게 걸고 다니는 거냐고. 근데 얘가 또 있어요, 신발에. 여기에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옆에 똑같은 재질이랑 똑같은 색깔로 요렇게 양옆에 돼 있어요. 그래서 요것도 되게 좀 특이한 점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좀 신기한 걸 발견했는데요. 여기 텅 부분 있잖아요. 여기가 보면은 되게 삐뚤게 돼 있어요. 원래는 요렇게 이렇게 일자로 돼야 되잖아요. 근데 요 글씨뿐만 아니라 여기 윗부분도 약간 오른쪽으로 이게 이렇게 좀 각이 치우쳐져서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거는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. 다른 신발에서는 이런 거를 본 적이 없는데 얘한테서만 그게 있는 것 같아서 얘만의 특별한 점? 얘만의 특별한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여기 보면은 그 알파벳 P? 아니면 약간 골프채 모양처럼 여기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근데 왜 이렇게 <laughs> 모양이 되어 있는지 저는 그거는 <laughs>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요거랑 이렇게 사선으로 돼 있는 거, 그다음에 요쪽 부분, 이거는 얘만의 되게 특이한 점이어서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신발 옆에 보면은 텅 여기에도 여기 옆에 이렇게 흰색으로 또 줄무늬가 있어요. 그래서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. 제가 보다 보니까 약간 지네 느낌보다는 되게 호랑이 그 등 줄무늬 느낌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.
그런데 이제 아까는 좀 이렇게 딱 봤을 때는 그닥 그렇게 특징이 없는 것 같았는데 보면 볼수록 나이키에서 디자인 면에서 되게 신경을 많이 쓴 신발인 것 같아요. 여기 맨 밑에 부분을 보면은 얘네들이 보면은 되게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어요. 그래서 잘 안 미끄러질 것 같거든요. 캐나다에는 이제 눈이 오거나 얼음이 많이 얼어있기 때문에 겨울에 신고 다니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여기에 또 무슨 딱딱한? 실리콘, 이거 뭐지? 여기 안에 에어가 들어가 있나? <laughs> 네, 아무튼 여기에 요런 게 노란 색깔로 좀 돼 있고요. 이 신발은 캐나다 달러로 tax까지, 세금까지 다 포함해서 240불 정도 하는데요. 딱 이 신발을 봤을 때 240불을 주고 살만한 가치가 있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. 그거 아시죠, 여러분? 신발은 보는 거랑 또 신어보는 거랑 되게 느낌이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한번 신은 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은 걸 봤는데요. 신은 걸 보니까 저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약간 통통한 느낌이더라고요. 저는 통통한 신발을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그래도 에어맥스들은 나름 그 통통한 거에 대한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좀 성인들보다는 중고등학생들이 이 신발을 신으면 너무 <laughs> 귀여울 것 같아요. 색조합도 노란색, 그 다음에 네이비 해서 되게 귀여운 느낌이잖아요. 그래서 중고등학생들이 신으면 되게 귀여운 느낌일 것 같아요. 저희 남편은 신발 사이즈가 9.5 아니면 10 이렇게 두 사이즈를 신거든요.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9.5를 주문했는데 신어보면서 이제 놀래더라고요, 갑자기. 그래서 왜 그러냐 물어봤더니 발가락이 요 앞에 딱 닿는다고 하더라고요. 작고 이런 건 아닌데 이제 발가락이 딱 여기 끝에 닿인다 말을 하면서 조금 놀라더라고요. 이 신발이 이제 보기에는 좀 통통해서 넉넉할 것 같잖아요. 근데 또 보기와는 다르게 이 앞쪽에 발가락 쪽에 두는 쪽이 좀 살짝 짧게 나온 것 같아요. 오늘 같이 tour yellow 98 봤는데요. 저는 이렇게 보면 볼수록 이렇게 막 새로운 점들이 자꾸 눈에 보여서 약간 볼수록 매력 있는 볼매 스타일인 것 같아요. 그래도 이제 저는 가격 대비 캐나다 달러로 tax까지 포함해서 240불 정도인데요. 저는 이제 그렇게 좀 비싼 돈을 주고 살 가치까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오늘 함께 같이 본 tour yellow 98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번에 또 다른 신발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!